안녕하세요. 다락방까지 올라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바나이 다락방의 바나입니다. 네, 여러분 한 주간 잘 지내셨나요? 물론 지난주도 날씨가 너무너무 좋았지만 이번 주는 진짜 가을 날씨가 다 된 것 같습니다. 낮에는 조금 덥다 싶은데요. 밤이 되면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조금 추워지고 쌀쌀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이런 날이면 따뜻한 커피도 좋지만 무언가 마음속까지 따뜻해지는 느낌이 들고 싶잖아요. 그럴 때마다 저는 코코아, 따뜻한 코코아 한 잔이 생각이 나는데요. 오늘은 그런 따뜻한 코코아 한 잔과 같은 책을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네, 여러분, 중국 광저우에 24시간 동안 운영을 하는 서점이 있다는 것 알고 계신가요? 거기다 그 서점은요, 낮에는 책을 팔지만 밤 시간에는 여행객들을 위한 숙소를 무료로 제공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바로 1200 북숍이라는 서점인데요. 오늘은 그 서점에서 일어나는 작고 큰 이야기들이 적혀있는 서점의 온도라는 책을 가지고 왔습니다. 출판사는 유유출판사에서 나왔어요. 이 책은 아까 설명드린 1200 북숍을 직접 설립한 류얼시, 그러니까 류얼시라는 설립자가 직접 쓴 글이고요. 어떤 작가님이신지 먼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네, 이 류얼시 작가님은요, 류얼시 설립자분은요, 대학생 시절 때 타이완 일주를 한 적이 있대요. 이렇게 타이완 일주를 하는 동안 그 지역 주민들한테 뭔가 무상으로 숙식을 제공받기도 하고 굉장히 많은 도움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한 따뜻한 마음과 기억을 가지고 다시 중국으로 돌아와서요. 그런 따뜻한 마음을 다른 사람들하고 나누면서 또 문화를 이렇게 만들어가고 또 자신의 꿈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렇게 1200 북숍을 만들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이 서점에는 세 가지 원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무협소설이라던가 자기계발서는 판매하지 않습니다. 두 번째는 배낭여행객들에게는 무상으로 잠자리를 제공을 합니다. 세 번째는 낮에는 책을 팔아서 돈을 벌고 밤에는 번 돈으로 따뜻한 온정을 베푼다. 이 세 가지 원칙으로 현재 중국 광저우에 6개의 지점을 운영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까 24시간 운영한다고 했잖아요. 이 6군데 중에서 3군데만 24시간 운영을 하고 있고 나머지는 24시 운영은 아니라고 하네요.
이제 본격적으로 책 이야기를 할 것 같은데 오늘은 이 책에 담긴 내용에 대해서 깊게 말씀드리진 않을 거예요. 왜냐하면 보시다시피 분량이 굉장히 짧기도 하고 제가 모든 내용을 다 설명드리면 나중에 이 책을 읽으실 때 이미 아는 내용을 한 번 더 읽는 느낌이라 좀 재미가 반감되실 것 같아서 오늘은 저의 주관적인 감상으로만 영상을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책은요, 24시간 동안 서점이 운영이 되면 얼마나 많은 일들이 있겠어요. 굉장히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고 또 좋은 일도 있을 거고 나쁜 일도 있었을 거고요. 또 좋은 사람이라 생각했던 사람이 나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안 좋았던 사람이 좋아질 수도 있고 굉장히 다양한 경험, 서점을 운영하면서 겪게 된 다양한 경험들이 적혀 있는 책입니다. 굉장히 짧은데 이 안의 목차를 살펴보면 너무나도 다양한 사람들이 다녀갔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어린 아이도 있고요. 수험생도 있고요. 소파에서 잠만 자고 가는 배낭여행객들도 있고요. 백발의 할아버지, 그리고 1년간 밤을 지새운 부부, 아니면 자신의 서점에서 일을 하고 있는 청각장애인 직원에 대한 이야기라던가 이미 서점의 마스코트가 된 유기견 강아지 라떼에 대한 이야기라던가 다양한 이야기들이 나오는데요. 저는 이거를 읽으면서 정말 앉은 자리에서 후다닥 바로바로 굉장히 빠르게 다 읽어버리긴 했거든요. 네, 일단 이 서점의 온도라는 제목에서 저는 처음에는 정말 서점의 일에 관한 이야기인가? 라는 생각을 했어요. 24시간을 운영하는 서점은 어떻게 굴러가고 또 어떠어떠한 것들이 있을까? 라는 이야기가 담겨 있겠지 했는데 이 책 안에는 생각보다 서점에 관련된 이야기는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 정말 그 서점을 스쳐간 인물들에 대한 이야기가 주를 이루고 있는 책이에요. 제가 겪은 서점은 한국에 있는 서점밖에 없거든요. 제가 느낀 한국의 서점 같은 경우는 온도로 따지자면은 생각보다 뜨겁다라는 느낌은 전혀 받을 수 없고 저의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따뜻하다 정도겠지만 또 책을 좋아하지 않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미지근하거나 별 생각이 없다라고 생각을 할 만한 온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 책에 나온 1200 북숍의 온도 같은 경우는 너무나도 뜨거운 것 같습니다. 책을 좋아하지 않아도 여행하는, 그러니까 배낭 여행자들에게는 무료로 잠자리를 제공을 하기 때문에 책을 많이 좋아하지 않는, 전혀 책을 읽지 않는 사람들조차도 서점에서 하룻밤을 보낼 수 있는 거니까요. 그게 너무 낭만적으로 느껴지더라고요. 저도 언젠가는 꼭 광저우에 갈 일이 있으면 무조건 이 서점에 들려봐야겠다라는 마음이 들 정도로 서점 내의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 인물들이 스쳐 지나가는 것만을 읽으면서도 아, 이 서점은 이런 느낌일 것 같아, 이런 분위기일 것 같아 라는 기대와 함께 무조건 가야겠다라는 버킷리스트, 저의 버킷리스트에 딱 추가가 된 항목이기도 하고요. 제가 원래 중국을 좋아하기도 해요. 원래 중국어에도 관심이 많고 중국 문화에도 굉장히 관심이 많은데 제가 좋아하는 책에 관련된 이런 서적이 나오니까 더 반가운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제가 아까 자리에 앉아서 한 번에 다 읽어버렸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솔직히 이걸 다 읽고 나서 조금은 후회를 했어요. 그냥 한 장 한 장 조금 더 깊게 음미하면서 읽어볼 걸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날 한 번 읽고 그날 저녁에 이제 또 한 번 더 읽고 지금 영상을 촬영하기 직전까지도 또 틈틈이 조금 조금씩 읽어나가고 있는 책이기도 한데요. 읽으면 읽을수록 따뜻한 코코아 라떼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제가 보통 책을 읽으면 음료와 함께 또 즐겨서 읽는 편인데 장소도 중요하겠지만 저한테는 책에 있어서는 음료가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따뜻한 아메리카노, 이 책에는 라떼, 이 책에는 에이드 이런 부분이 있는데 이 서점의 온도 같은 경우는 제가 즐겨 먹지 않는 코코아가 생각나는 책이었습니다. 달고 따뜻하고 또 지금과 같은 날씨에 코코아를 마시면 또 이 책을 함께 읽으면 몸도 마음도 함께 따뜻해질 것만 같은 느낌이 들었거든요. 이 책에 그렇게 따뜻한 이야기들만이 들어있지는 않습니다. 안 좋았던 경험들에 대해서, 그러니까 배신당한 경험들에 대해서도 들어있고요. 또 조금 좋아하지 않았던 손님에 대해서도 이야기가 적혀 있기도 해요. 근데 읽으면서 아, 나도 그 공간에 한번 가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자꾸자꾸 들게 되는 책이기도 했고, 무엇보다 이렇게 기발한 아이디어를 낸 작가님, 그러니까 류얼시 씨가 어떻게 생기신 분일까? 말 한마디라도 나눠보고 싶은 마음이 마구마구 샘솟았던 오랜만에 저에게 강력한 무언가 목적과 의지를 불태워 주었던 책이기도 해요. 아까 제가 이미 또 말씀드렸지만 제가 꼭 중국에 가면 광저우에 갈 거고요. 광저우에 가게 되면은 2200 북샵 6개의 지점을 다 돌아보는 게 저희 버킷리스트입니다. 이 중에 3군데 24시간 운영을 하는 곳에서 하루하루 하루 묵어보는 게 저희 소원이 되어버렸어요. 이렇게 혹시 저처럼 24시간 서점에서 묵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요, 그냥 바로 가신다고 해서 무언가 쇼파방을 이용하실 수 있는 게 아니고요. 서점에 머물고 싶은 계기, 그리고 광저우에 오게 된 계기들을 적어서 서점의 이메일에 보내야 이제 그쪽에서 연락을 준다고 합니다. 또 여기에 이제 연락을 받고 나면은 이 서점 책 안에 보면 굉장히 다양한 행사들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행사에 참여해 달라라고 요청이 오기도 한다고 하네요. 중국어를 알아들어야 가서 함께 즐길 수 있겠지만 꼭 신청해서 쇼파방에도 한번 묵어보고 이 서점에서 하는 행사에도 참여를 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게 된 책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제가 두서없이 저의 감상만을 계속 계속 나열해 봤는데요. 일단 이 서점의 온도 같은 경우는요, 책을 굳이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이어도 충분히 재미있게 읽으실 수 있는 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무언가 깊게 정보를 전달하고 있는 책도 아니고요. 뭔가 전문성을 요하는 책도 아니고 기술을 가르쳐주는 책들도 아니기 때문에 굳이 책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에게 더 추천드릴 수 있을 만한 책인 것 같아요. 또 그러신 분들이 읽어보신다면은 또 다른 서점의 매력에 빠지게 되고 그러다 보면 조금 조금씩 책을 더 좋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던 책입니다. 오늘은 정말 책 내용 하나도 없이 막 감상만 이야기를 했네요. 제가 앞쪽에 아주 짧게 목차를 찍어서 올려놨는데 그 중에서 제가 가장 마음에 들었던 목차의 부분들은 청각장애인 직원의 부분이라던가 1년간 밤을 지새운 부부에 대한 이야기라던가 유기견 강아지 라떼에 대한 이야기, 요 세 장이 가장 기억에 남는 장이었습니다. 여러분들도 궁금하시다면은 한번 구매해서 읽어보시는 것 꼭 추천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 거고요. 영상 즐거우셨거나 저처럼 24시간 서점에 관심이 생기셨다면 좋아요하고 구독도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조심히 내려가세요.